영상 시청 전 주의사항입니다. 와이파이 미 설정 시 데이터 요금이 과다하게 청구될 수 있습니다.
스마트폰의 통신 설정이 와이파이로 되어 있는지 꼭 확인해 주세요.
코로나십구를 이겨내기 위한 이천시노인종합복지관 청미노인복지관의 온라인 교육 프로그램입니다.
먼저 움직이기 편한 옷으로 옷을 갈아입어주세요.
그리고 영상을 시청하기 편한 장소에 자리 잡아주세요. 스마트폰을 잘 고정하고 음량을 조절하면 준비 끝!
이제 강사님을 만나볼까요? 큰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몸펴기 생활운동 김태현입니다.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게 돈이나 지식이나 지위보다 중요한 게 건강이잖아요. 그 건강을 유지해주는, 우리 몸을 지탱해주는 기본 틀이 있습니다. 세 가지죠. 첫째는 혈관, 두, 두 번째는 근육, 그 다음에 뼈입니다. 이 세, 이 세 가지가 우리의 몸을 지탱해주고 건강을 유지해주는 기본 틀인데, 이 세 가지가 건, 아, 정말 건강하게 우리가 아, 관리를 하고 어, 잘 유지를 할 것 같으면 우리 몸에 사실은 큰 질병은 생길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우리 몸을 지탱해주는 기본 틀인 뼈와 근육과 혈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우리 인체의 뼈는 몇 개냐면 이백육 개예요. 이백육 개의 뼈로 손끝, 발끝, 머리 다 이 뼈들이, 어, 뼈들을 구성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근육은 몇 개냐면 오백육십육 개입니다. 이 오백육십육 개의 명칭이 붙은 근육이 우리 몸을 전부 다 움직이게 하고, 어, 그리고 활동하게 할 수 있는 그런, 어, 힘을, 에너지를 공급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 몸에, 어, 산소와 영양을 공급하는 혈관인데, 혈관의 길이는 지구 두 바퀴 반을 돈답니다. 그리고 그 혈관 중에, 어, 손끝, 발끝, 또 머리, 그리고 내장, 어, 그런 모든 우리 몸의 중요한 기관을 움직이는 그와 같은, 어, 혈관, 에너지와 산소를 공급하는 혈관의 기-, 개수가 오십억 개랍니다. 여러분 오십억이면 얼마인지 아세요? 굉장히 많은 숫자예요. 이 오십억 개의 모세 혈관을 정말 건강하게 유지하려면 이 심장의 피가 막힘이 없이 흘러가야 되는 것입니다.
그리고 그 중에 그 모든 것을 정말 지탱해주고 중이 우리 몸의 기능을 전부 다 활성화시켜주는 기본적인 게 뭐냐면 척추죠. 이 척추는 서른 개 되어 있는데 경추가 일곱 개, 그 다음에 이 목을 형성하는 경추가 일곱 개, 그 다음에 예, 등, 어, 가슴을 유지해주는 흉추가 열두 개, 그리고 허리를 요주, 요, 형성하는 요추가 다섯 개, 그리고 우리가 골반이라고 하죠. 골반을 유지해주는 게 다섯 개, 그리고 제일 끝에 꼬리뼈라고 하는 미골이 한 개입니다. 이 서른 개의 이 척추뼈가 어, 뒤틀리면 안 돼요. 또 휘어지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 몸이 정말 근육과 혈관과 뼈가 건강하면 우리 몸은 아주 건강할 수 있어요. 우리 몸의 자체 시스템이 건강을 지키기 위한 모든 시스템이 잘 돌아 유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이 뒤, 그래서 우리는 이 척추를 바로 세우는 운동을 해야 하는데, 척추를 바로 세우, 세우기 위해서 여러분들의, 여러분들에게 가르쳐주신 세 가지 생활운동을 여러분들에게 시범을 지금부터 보이겠습니다. 첫째가 뭐죠? 온몸 돌리기입니다. 온몸 돌리기는 좌우, 근육, 혈관, 뼈를, 뒤틀린 뼈들을 풀어주는 아주 중요한 운동입니다. 이 온몸 돌리기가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온몸 돌리기를 하루에 백 개에서 백오십 개 하면요, 아침에 일어날 때 그리고 저녁에 잘 때 이렇게 해주면요, 온몸에 근, 예, 뒤틀린, 좌우로 뒤틀린 눌려있고 엉켜있는 모든 혈관과 근육과 뼈가 제자리에 돌아가서 정상적인 우리 몸의 척추를 유지하고 뼈를, 뼈와 모든 근육을 유지하게 합니다. 이 때문에 그렇게 되면 우리 몸이 뻐근하고 아픈 것도 없어져요, 사실. 좌우. 근데 이 온몸 돌리기를 몇 번 해야 되냐? 백 번에서 백오십 번을 합니다. 이거 한번 왔다 가는 게 한 번이에요. 제가 지금 서른 번 했습니다. 서른하나, 서른둘, 서른셋, 서른넷, 서른다섯, 서른여섯, 서른일곱, 서른여덟, 서른아홉, 마흔. 이걸 백오십 개 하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생활운동 두 번째 중요한 허리 굽히기입니다.
빨래줄에 빨래를 것처럼 이렇게 온몸에 힘을 빼고 쭉 떨어뜨립니다. 그리고 서른 개를 셉니다. 열, 스물, 서른. 서른 개 세기 때문에 천천히 올라옵니다. 천천히 올라와서 고개를 뒤로 젖히고 손은 위로 찌르고 그러면서 열을 셉니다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리고 지지를 핍니다. 뒤돌아, 뒤에서는, 그 다음에는 주먹을 쥐고 척추뼈를 쳐올립니다. 그리고 허리 세움을 쳐올립니다. 열 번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걸 세 번 하는 겁니다. 세 번 내려갔다가 올라오고 찌르고 기지개 펴주고 그리고 주먹을 쥐고 척추뼈를 쳐올리고 허리 세움을 열 번 쳐올리고 이걸 삼 회를 반복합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 팔 돌리기입니다. 이 팔은 어깨 근육과 목 전체의 모든 뼈와 근육을 풀어줍니다. 반동 주시고 하나, 반동 주시고 뒤로 확 돌리시, 돌려주시고 손바닥 하늘을 향하게 해서 반동 주시고 뒤로 돌리시고 이걸 십 회를 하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렇게 하면 오십견 이런 것들이 다 해결이 돼요. 아주 중요한 운동입니다. 그 다음에 우리가 하루에 어, 삼분의 일은 누워있고 삼분의 일은 앉아있고 그리고 삼분의 일은 걷거나 서 있습니다. 정말 이 중요한, 중요한데 우리가 한 모든 동작에 몸을 펴줘야 돼요. 누워있을 때는 어떻게 누워있느냐? 누워서 누울 때도 그냥 누워있는 것이 아니라 이런 목베개로 흉추 부분에 대고 이렇게 누워서 가슴 펴기를 해주는 겁니다. 그러면 이 가슴이 펴지면서 목은 뒤로 젖혀지고 허리는 세워지고, 그래서 이십 분 이상, 아니 밤새도록 잠잘 때 이 자세로 자면요 너무너무 좋아요. 온몸이 다 펴집니다. 잠자면서. 그리고 이 가, 가슴 펴기를 이렇게 누워있으면서 수건을 말아주거나 목보기, 저 목보기 같은 거, 목보기가 좀 낮은 것으로 이 뒤를 대주면 아주 불편한 게 하나도 없어요. 목 있는 데만 이렇게 대주고 주무, 주무시는 겁니다. 그러면 얼마나 편한지 모릅니다. 누워있는 걸 삼분의, 에, 누워있는 거, 그 다음에 앉아있는 거. 앉을 때도, 어, 가, 어떻게 하느냐, 가슴을 펴고 앉아서 뒤로 젖힙니다. 가슴을 펴고 어깨를 뒤로 젖히고 앉아있는 겁니다. 이렇게 앉아있는 거예요. 이렇게 앉아있거나 아니면 의자에 앉았을 때 많은데 의자도 의자에 앉을 때 그냥 앉는 게 아니고 특히 자동차 의자에는 이런 수건이나 이 베개로 이렇게 뒤로 젖혀줘서 가슴을, 어, 허리, 흉추와 요추를 세워주는 게 아주 정말 중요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장거리 운전하고 할 때 꼭 그렇게 하시면 몸이 굽혀지지 않고 몸이 펴지면서 피로가 없어집니다. 꼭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거, 설, 서거나 걸을 때는 항상 구십 도 각도나 십오 도 상방을 보면서 걷는 거예요. 손을 흔들면서. 아니면 양반, 뒤, 양반에서 이렇게 뒷짐지고 가슴을 펴고 이렇게 걷는 겁니다. 이렇게 걸으면 온몸이 다 펴져요. 그리고 서 있을 때는, 서 있을 때 그냥 서 있지 마시고 이렇게 이 자세로 목을 뒤로 젖히고 가슴을 펴주고 이게 서서 구십 도나 십오 도 상방을 보시면서 상대방과 대해 주시면 어, 여러분들의 몸은 저절로 다 펴지게 됩니다. 여러분들 아시겠죠? 어, 우리 몸을 구성하는 혈관과 근육과 뼈를 건, 건강하게 해주면 우리 몸은 건강해지는데 그것은 몸 펴기만 가능하다고 하는 것. 그리고 생활운동으로 굳어진 근육을 풀어주는 것. 세 가지, 온몸 돌리기, 허리 굽히기, 팔 돌리기. 여러분들 꼭 시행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